어느 한 신선한 수박 농장. 농장의 농부는 최고의 수박을 키워내고 싶은 꿈이 있었어요. 자신의 노하우로 수박을 열심히 키워가던 농부에게 어느 날 음성에서 함께 최고의 수박을 키우기 위해 농부를 도와주기 시작했어요. 연구원들은 농부와 함께 수박에 대해 연구하고 적절하게 벌 수정을 하는 등 수박이 더 맛있어질 수 있게 관리해요. 드디어 최고의 수박을 완성하게 된 농부와 연구원들은 뛸 듯이 기뻐했어요. 이렇게 돌봐진 최고의 수박은 두 번에 걸친 검사 후 시원하게 보관되어 여러분들에게 조심히 가기 위해 박스 안을 두툼한 비닐로 안전히 포장된답니다. 이제 여러분들에게 갈 준비가 모두 끝났어요. 폭염더위로 힘든 날, 집안에만 있어도 더운 사막처럼 느껴지는 날, 다울찬 수박이 여러분을 찾아갈게요. 설탕이나 시럽 첨가가 따로 필요가 없는 최고의 맛을 즐길 수 있는 음성의 다울찬 수박. 모두와 함께 즐겨보세요. 이번 음성명작 페스티벌 공모전을 준비하면서 음성이 관리하는 다울찬 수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수박의 맛 품질을 높이기 위해 연구를 하는 등의 정성을 들이며 관리한다는 것을 많이 느껴 이번 여름에 한번 다울찬 수박을 가족과 함께 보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성 명장 페스티벌을 준비하면서 음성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게 되고 다울찬 수박이 어떠한 방식으로 생산하고 농부와 연구원들이 수박을 키우기 위해 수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공모전을 준비하면서 음성의 수박에 대한 정성을 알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어 즐겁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